샬롬! 오늘도 함께 큐티하기 위해 영상을 켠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나눌 때 말씀 가운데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시작 기도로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때 예루살렘 사람 중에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는 바로 그 사람이 아니냐? 보아라, 그가 여러 사람 앞에서 드러내놓고 말하여도 사람들은 그에게 아무 대꾸도 하지 못하는데 혹시 지도자들도 이 사람을 정말로 그리스도로 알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지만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알고 있다. 그리스도가 오실 때에는 그분이 어디서 오시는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성전뜰에서 가르치실 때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알며 또 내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이곳에 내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시다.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그분을 아는 것이 내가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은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이 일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분에게 손을 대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는 아직 그분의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즉 진리를 선포하셨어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배경을 바라보면서 저런 사람이 그리스도일 리 없어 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이 생각한 메시아, 그리스도의 조건을 따지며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거예요. 우리도 이럴 때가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담대하게 순종해야 하는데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생각을 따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이를 반성하며 오늘 본문을 두 번 더 읽고 말씀을 이해해요까지 읽은 후에 영상을 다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읽어보았나요? 말씀을 기억하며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 회개, 간구의 기도를 드리며 마침 기도로 오늘 큐티를 마치겠습니다.